안녕하세요, 드림슈입니다. 제가 이 에어맥스 디엔을 소개한 게 벌써 두 달이 지났는데요. 그 사이에 나이키에서 새로운 에어맥스가 발매가 됐었죠. 최근 나이키 매장을 방문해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바로 에어맥스 디엔 에잇이 엄청나게 나이키에서 지금 푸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이키 매장에 가면은 브이엠도 디엔 위주로 해놓고 그리고 한 공간을 아예 디엔으로 쓰고 있더라고요. 그 정도로 나이키에서 이 디엔 에잇을 엄청나게 푸시를 하고 있나 봅니다. 제가 소개했던 이 디엔은 정말 지금도 만족하고 있으면서도 제가 요즘 최근 들어서 가장 많이 신는 신발 중에 하나인데요. 이 신발을 상당히 만족했기 때문에 이 디엔 에잇도 정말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이 디엔 에잇을 제가 빌려왔습니다. 이 제품을 실제로 보면서 첫인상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어, 속지도 약간 설계도처럼 돼 있어가지고 속지도 보는 맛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솔직히 저는 디엔도 되게 만족했던 터라 이 디엔 에잇도 공개되자마자 꽤 괜찮게 봤거든요. 이 디엔이 약간 볼드한 실루엣이라면은 이번 디엔 에잇은 살짝 로우 프로파일 스타일로 나왔습니다. 피디님 보셨을 때는 어때요? 이 디엔과 이 디엔 에잇을 비교했을 때
디엔이 낫지.
디엔이 낫다?
약간 디엔은 그냥 뭐 포인트 넣었네 이런 느낌인데 디엔 에잇은 뇌절했네 이런 느낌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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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일단은 가장 큰 차이라고 한다면 이 에어 유닛의 개수겠죠? 기존의 디엔이 네 개라면은 이번엔 여덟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무슨 기능이 있는 애야? 아니면 그냥 심미적으로 넣은 애들이야?
아니죠. 이제 실질적으로 작동이 되는 그런 에어 버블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나이키에서 말하기를 기존의 이제 디엔보다는 개수가 많아진 만큼 더 반응성이라던가 편안함 그런 것들을 강조하기 위해서 개수를 늘렸다.
음. 음, 개수를 늘린 만큼 가격도 올라갔겠네?
그렇죠. 사실 아쉬운 게 이 디엔 같은 경우에는 십육만 원대에 발매가 됐다면은 이 제품 얼마일 것 같아요?
이십이만 구천 원.
예, 이십삼만 구천 원에 발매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십만 원대가 넘어가 버리니까 기존의 디엔과는 달리 조금 손이 안 가더라고요. 가격대가 굉장히 높게 느껴지는.
근데 그 기존의 디엔이랑
밑에 에어 볼을 떠나서 위에 그 디자인도 얘 시그니처인가?
거기도 아예 그냥 다른 거지?
그쵸?
밑에 볼만 다른 게 아니라?
그쵸, 그쵸. 나이키가 한 얘기를 제가 한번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은 디엔이 출시되고 나서 나이키가 피드백을 받았대요. 고객들을 대상으로. 젊은 층들에게 이 디엔이 조금 인기가 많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질문도 되게 많이 받았고 이 제품에 대해서. 거기서 받았던 피드백 중 하나가 아, 이거보다는 조금 더 과감했으면 좋겠다라는 피드백을 받았대요.
딱 뇌절한 거네, 그럼.
그래서 나이키가 그 어느 정도 피드백을 받아서 아, 요즘 엠지들은 확실히 과감한 거 좋아하는구나 라고 그 피드백을 반영해서 이렇게 이제 뇌절을 해서 여덟 개를 넣었다.
근데 소비자들이 말한 게 그 과감이었을까?
음. <laughs> 그리고 기존의 디엔과는 전혀 비슷하지 않은 다른 모양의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시리즈의 제품이지만 디자인이 거의 한 백팔십 도 바뀌었다 라고 느낄 정도로 디자인한 게 의도가 된 디자인이다 라고 나이키에서 말하더라고요.
본인의 생각은 어때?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듭니다. 이 디엔과는 확실히 다른 맛이 있기 때문에 저는 괜찮게 느껴져요. 그리고 확실히 어, 이 여덟 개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좀 더 약간 미래지향적인 느낌도 나기도 하고, 음.
가격을 떠나서 디엔이랑 디엔에잇이랑 뭐가 더 마음에 들어?
어, 가격을 떠나서 마음에 드는 걸 고르자면은 요 디엔.
<laughs> 뭐야?
<laughs> 아니, 저는 애초에 이런 볼드한 스타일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 디엔을 조금 더 선호하는데, 나이키에서는 요즘 스니커즈 트렌드가 로우 프로파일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조금 더 염두에서 디자인을 해서 나온 게 이 제품인데 꽤나 괜찮게 느껴집니다. 그, 그쵸.
색깔은 여러 개인가요?
이번에 되게 여러 컬러가 나왔는데 개인적으로는 요 레드 블랙 컬러가 가장 일 순위로 마음에 들고, 두 번째로 마음에 드는 거는 이제 런칭 컬러였던 하이퍼 핑크였나? 아무튼 그 핑크 컬러가 좀 괜찮더라고요. 이 디자인이 과감하다 보니까 컬러들도 조금 과감한 컬러가 좀 괜찮지 않을까 라는 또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소재에서도 꽤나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합니다. 고밀도 우븐을 써가지고 내구성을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하더라고요. 보시게 되면은 요런데 shoelace hole도 하나 더 떼가지고 되게 탄탄한 소재를 많이 쓰기도 했고, 단단하면서도 약간 부드러운 소재감을 느낄 수 있다. 정말 아쉬운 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가격이 꽤나 높게 나왔다는 점. 한번 사볼까 하는 그런 생각조차 들지 않는 가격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조금 아쉽다. 나이키에서 세일을 하거나 편집샵에서 쿠폰을 뿌릴 때 그때 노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나이키에서 세일을 할 것 같아?
그럼요.
시장 반응이 별로 좋지 않나?
어, 일단은 뭐 바이럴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에스엔에스에서 되게 많이 보이거든요, 이 제품이. 그리고 나이키가 푸시도 많이 하는 만큼 잘 보이긴 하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구매를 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나이키에서 어쨌든 젊은 세대를 노리고 나온 제품인 만큼 젊은 세대가 보셨을 때 이 제품의 가능성,
아, 글쎄. 난 이거 사려면 차라리 저거 사겠다. 어떠한 메리트가 없어 보여. 뭔가 기능성으로도 디자인으로서도 내가 빨간색을 안 좋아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뭔가 다른 색깔 한번 보여주면 안 돼?
음,
이름이 디엔에이?
디엔에이, 디엔에이의 약간, 어, 그, 어, 음, 말장난으로 이제 디엔에이 여덟 개니까 그렇게 의도를 하지 않았나.
어, 나도 그 생각했는데 마, 이름이 약간 디엔에이 같다. 와.
다른 컬러를 봐도 안 돼?
어, 다른, 와. 다른 컬러를 봐도 이 볼 여덟 개는 과하다.
음.
차라리 이제 볼이 그 안 보이는 하이퍼 핑크 이 색깔이 제일 예쁜 것 같아.
검정색으로 그렇게?
오히려 이 볼이 튀니까 음, 징그러워, 신발이.
음. 황공포증을 불러일으키는 신발이다?
음, 하이퍼 핑크가 차라리 뭐 약간 키치하면서 그 볼도 그냥 검정색으로 약간 묻히는 듯 포인트가 되는 듯 해서 하이퍼 핑크는 그나마 뭔가 귀엽네 생각이 드는데 아, 이 빨간색?
음. 음. 음.
쉽지 않다.
국내에서는 다 약간 요런 반응일 것 같고 해외에서는 어떤 반응일지 좀 궁금하기는 해요.
친구 없어요?
디엔은 약간 라이프 스타일이라면은 이번에 디엔에잇은 약간 스포츠 스타일을 좀 가미한 그런 신발로 나왔는데, 개인적으로는 제가 디엔을 상당히 좋게 봤던 터라 이번 디엔에잇도 괜찮아 보이는데 여러분이 보셨을 때는 어떤지 댓글로 한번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비교하니까 디엔이 예뻐 보인다.
아, 이렇게 비교, 직접적으로 비교를 해버리니까
어, 디엔만 봤을 때는 별 생각 없었는데 디엔 쉐입이 진짜 잘 빠졌는데? 날렵하게.
디엔?
응.
그러니까 이 디엔이 진짜 저는 숨은 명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최고의 선배. 화이팅!
순명.
이 디엔에잇도 한번 신어보고 싶은데 좋은 가격에 기회가 생긴다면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드림슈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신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나이키 디엔 에잇이었습니다.